이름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36장 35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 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다시 돌아오기까지 70여 년이라고 하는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돌아오게 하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고토에 돌아오면 황폐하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일구어서 그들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 주시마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럴지라도 내가 다 하겠지만 너희들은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나에게 기도해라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 예배로 특별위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미 여러분 받으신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 특별위원회 구성이 다음 우리 교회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준비해야 할 시기가 왔다라고 판단이 되어져서 준비해야 될 여러 방편의 내용들을 담아 놓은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실 것이다 하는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가 마땅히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면 그 계획은 반드시 실현이 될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돌들을 사용해서라도 소리를 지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말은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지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손 놓아도 되느냐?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우리가 손 놓아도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 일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요청하시는가 생각해 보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함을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다음 세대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아니시겠어요? 그 다음 세대가 어떻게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한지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셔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헤아리는 겁니다. 그렇구나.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공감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보면 그 기도를 통하여서 실제적으로 유익을 얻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시고 우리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는 행위를 통하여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고 에너지를 낭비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되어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쓰임받는 존재로, 다시 말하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회개할 것이 있는, 계산할 것이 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그 일에 적극적으로 사역에 동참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마지막 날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했다 칭찬하시고 그에 걸맞은 상을 주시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세 가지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는데 이제 각각의 기도 제목 그 특별위원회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 제목들을 지금 내놓은 겁니다. 잘 살펴보고 오늘 같이 마음을 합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그 종이를 보시게 되면 그 특별위원회를 이제 소개를 해놓는 부분이 있죠. 1, 2, 3에서 교회 창립 60주년 기념위원회 위원장과 위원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내년이 우리 교회가 교회 창립 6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한 해 동안 우리 교회가 무엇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서 이 60주년을 지낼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연구하고 머리를 맞대는 그런 위원회입니다. 두 번째 교회 조직개혁위원회는요, 우리 교회 조직이 무엇이 잘못되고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시대에 맞게 조금 더 합리적인 그리고 효과적인 조직의 모습을 갖춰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60년이 흐르면서 향후를 내다볼 때 보다 더 각 성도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는 그런 조직 형태를 갖춰야 되겠다 해서 그것을 연구하도록 이렇게 우리 박준 장로님 위원장으로 해서 위원들 함께 연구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 건축 준비위원회는 이제 우리 외형으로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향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보다 더 효과적으로 신앙 교육을 잘 받고 이 나라에 또 하나님 나라의 훌륭한 인재로 양성되기 위하여 과연 어떻게 이 외형을 준비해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연구하도록 교회 건축준비위원회가 김가 장로님을 필두로 해서 여러 위원들이 지금 연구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다 창립 60주년과 맞물려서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교회가 한 번 더 도약하는 기회를 삼자 하는 개념으로 이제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오늘 집중적으로 기도를 할 텐데요. 이렇게 이제 각 위원회마다 이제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고 이렇게 기도할 텐데 그 전에 우리 찬송 한 장 같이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찬양을 할 텐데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면 좋겠다 소망을 품으시면서 그렇게 찬송을 같이 부르면 좋겠습니다.